일기예보에 눈이 많이 온다고 폭설이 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곳도 <clears throat> 제주도 쪽에 30cm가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곳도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있는 지역에도 한 제주도에 30cm면은 여기도 30cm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, 조금 전까지만 해도 한방눈이 막 내려오고 있었어요. 그런데 지금은 그치고, 한방눈이 그치고 조금씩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벌들이 얼어 죽을 것 같아서 이렇게 꽁꽁 싸맨 것은 아니고, 제가 이제 봄벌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꽁꽁 묶어놨습니다. 이렇게 꽁꽁 묶어놓고 꿀벌들이 잘 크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누가 했는지 참 예쁘게도 잘 쌌네요. 끈도 예쁘게 자라고. 그러면 제가 이거 두 통은 실험으로 이렇게 알통으로 다 놔두고 있습니다. 속에 꿀벌의 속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분도 잘 먹고 벌도 위로 가득 여기, 아우, 후끈후끈해요. 후끈후끈해. 여기도 벌이 쭉 있고, 여기도 그냥 화분, 여기는 화분이 있고, 여기가 벌이 가득 차고, 여기도 벌이 많아요. 그렇고, 또 그럼 또 옆에 있는 것도 또 좀 볼까요? 요건 조금 이따가 제가 한 손으로 다 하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뚜껑은 덮는 걸로 하고, 눈이 오는데도 내가 이렇게 열성적으로 하네요. 자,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옥살산 그리세린, 지난번에 옥살산 그리세린 주사기로다가 이렇게 해놓은 거였죠. 그리고 여기에 벌들이 이렇게 쫙 있고, 여기에도 이렇게 쫙 벌들이 있어요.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뜨끈뜨끈하네요. 네, 여러분들 행복하세요.